아! 이봐, 왜 길을 막아요?
괜찮으세요? 혹시 다치신 데는 없고요? 이렇게 넘어지시면 큰일 날 뻔했잖아요.
이거 비싼 술인데 깨져버렸잖아요. 우리 거래처 대표님께 갖다 드려야 하는 건데요. 아저씨, 이러시죠. 우리랑 같이 회사 가셔서 증인이 돼주시면 안 될까요? 그래야 덜 혼날 것 같거든요.
그 정도야 뭐 제가 같이 가서 설명드리죠.
따라가는 남성인데요. 사무실 안.
오, 회사가 깔끔하네요. 여기가 오늘 계약하기로 한 회사구나?
자요.
아저씨, 이거 한번 보세요. 배상 합의서인데요.
아니, 배상이라니요?
아니, 아저씨, 아까 전에 깨뜨린 그 술이 얼마짜리인지 알아요?
뭐라고요? 저한테 술값을 내라는 말씀이신 거예요?
용호그룹이랑 계약 성사 안 되면 우리 둘 다 잘린다고. 그러니깐 술값 내놔.
뭐라고요?
그냥 딱 원가만 오백만 원만 내놔.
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? 그쪽이 앞을 안 봤잖아요.
돈 안 내면 못 가.
빨리 돈 내세요. 우리도 다시 사러 가야 한다고요.
그런데 말이죠. 만약에요. 만약에 그 술이 저를 접대하려고 산 거였다면 그럼 안 내도 되는 거 아닌가요?
아니, 뭔 개소리야. 지금 장난해? 아저씨 보니까 명품 가방에 비싼 시계 차고 있는데 고작 오백만 원도 못 내겠다고?
그런데 이때
용호그룹 회장님.
회, 회장님?
뭐?
거래 계약을 취소해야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